오른쪽 직육면체를 보고 틀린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. 기역, 직사각형, 미음, 비읍, 시옷, 이응은 미음, 비읍, 아이고. 자, 미음, 비읍, 시옷, 이응. 요 면이다. 자, 요거를 뭐라고 얘기해요? 얘는 면이다. 그쵸? 면이죠. 밑면. 그죠? 얘를 옆면 이렇게 부르잖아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선분 디귿 리을, 디귿 리을, 디귿 리을, 디귿 리을. 얘는 모서리다 라고 얘기했어요. 당연히 모서리죠. 그죠? 자, 여기 요렇게 된 선분들을 모두 모서리라고 얘기하니까, 그죠? 자, 디귿 점 기역은 꼭지점. 그렇죠. 꼭지점이라고 얘기하죠. 자, 선분 비읍 시옷 요거 이 선은 뭐라고 해요? 면 아니고 모서리. 그쵸? 틀린 건 뭐? 리을. 선분, 선분, 선분은 모서리, 점은 꼭지점, 면은 요렇게 요런 형태, 다각형의 형태인 것들을 우리가 면이라고 얘기한다. 됐죠? 좋아요. 오케이.